주님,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소서. 부족하고 결점 많은 저를 그대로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바라시는 모습으로 이끌어 주소서. 교황하고 새 교황이 시복 집회하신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바치신 이 기도를 바치면서 지난 4월 21일 하느님 품에 안긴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천상 영복을 청합니다. 그 누구도 부활 대축일에 전 세계 모든 이들에게 강복을 주시고 모든 이들을 만나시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선종을 생각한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얼굴색이 좋지 않고 건강이 좋지 않으시다고만 생각하였을 뿐입니다. 하지만 선종 소식을 들은 모든 분들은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선종하실 때까지 당신 직무에 충실하셨구나 라고 그분의 선종을 받아들이셨습니다. 2013년 3월 13일 모든 이들 앞에 새로운 교황으로 선출되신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강복을 주시기 전에 먼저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겸손히 모든 신자들에게 청하셨습니다. 교황 선출 이후 12년간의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삶은 한순간도 양떼들 곁을 떠나신 분이 아니셨습니다. 항상 신자들과 함께 신자들 안에서 함께 하시면서 당신이 늘 말씀하셨던 양 냄새를 풍기는 사제의 모습을 스스로 보여주셨습니다. 사목 방문도 어렵고 가난하고 작은 나라들을 방문해 우선순위로 두셨습니다. 특히 이라크, 남수단, 콩고민주공화국의 방문, 그리고 미얀마의 방문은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내전에 휩쓸려 있는 남수단을 방문하시어 친히 정치 지도자들의 발에 엎드려 평화를 청하셨고, 이라크 모술에서는 전쟁으로 부서진 모술의 성당에서 종교 간의 평화에 대한 깊은 기도를 바치셨습니다. 부족 간의 전쟁이 끊이지 않는 콩고 방문은 모든 이들이 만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친히 가시어 화해 메시지를 전파하셨습니다. 로힝야 난민 문제가 전 세계 이슈로 떠올랐을 때 미얀마를 방문하시어 사랑의 위대함을 말씀하시면서 모든 이의 포용에 대한 강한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 한국을 방문하셨을 때 고통 앞에는 중립이 없습니다 라는 말씀을 남겨주시면서 고통 속에 있었던 세월호 유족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마음의 울림을 주셨습니다.
당신 스스로 프란치스코 성인의 모습을 살겠다고 정하신 교황명 프란치스코처럼 가난과 겸손의 삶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보여주셨고 힘없고 가난한 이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단지 강론 때에서의 외침과 교황문헌에서 언급되는 아름다운 미사 요구가 아니라 당신이 삶과 체험 속에서 우러나오는 체험의 언어로 모든 교황문헌을 발표해 주셔서 모든 이들이 쉽게 읽고 묵상하고 삶의 결심으로 이끌게 도와주셨습니다. 특히 2014년에 반포된 복음의 기쁨은 신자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기준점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그 자체로 큰 기쁨을 느끼게 하고 삶의 변화를 가져와야 한다는 신앙의 출발점에 대한 제시는 우리 모두에게 우리가 믿는 신앙에 대한 변화와 혁신을 우리 모두가 스스로 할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2015년에 반포하신 찬미 받으소서를 통해 공동의 집인 지구를 보호하기 위한 우리 신앙인들의 자각과 노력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2020년 괴칙 모든 형제들을 통해 언어와 민족, 종교를 넘어선 화해와 포용, 그리고 더불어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세상의 모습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누구에게 무엇을 하라고 지시하기보다 당신 스스로가 삶으로 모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모든 이들이 보고 따라오기를 원하셨습니다. 작년 9월 정기 사도자 방문 때 한국 주교단이 교황님께 물었습니다. 교황님께서는 주교로 사시면서 어떤 지향을 두고 사셨습니까? 교황님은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자신은 길 위의 주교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주교가 되고 싶었습니다. 이 말씀 안에 당신의 삶의 모든 것이 들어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주교들, 사제들에게 당신의 행동과 삶을 통해 성직자들은 죽는 그 순간까지 신자들을 위한 헌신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그리고 신자들 안에서 함께하는 삶을 살기 위해 그들의 삶 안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신자들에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직설을 통해 알려주셨듯이 모든 이들이 성인이 되는 부르심을 받았으니 성인 성녀가 되기 위한 지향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라고 독려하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가르침과 삶은 당신의 깊은 영성에서 나온 것이라 생각됩니다. 가장 영적으로 죄인이고 작고 가난한 자이지만 자비를 체험한 구원된 삶이 그 기초라 생각이 됩니다. 교황으로 선출되었을 때 교황직을 수락하겠느냐라는 질문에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이런 대답을 하셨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와 무한한 인내를 믿고 참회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입니다. 당신 스스로가 저는 죄인입니다 라는 말이 자신에 대한 가장 정확한 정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저 말로서가 아니라 전 삶 전체가 죄인이고 그러기에 가장 작은 사람이라는 것을 깊이 느끼고 체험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자신을 예수님이 마태오를 부르시는 그 자비로운 눈길을 마주하는 죄인이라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교황직의 모토인 자비로이 부르심이라는 말씀은 바로 죄인인 자신을 자비롭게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을 담았고 그 사랑을 담아낸 말이었습니다. 그 자비를 체험하기에 그 자비를 모든 이들에게 알려주셨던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제 모든 삶을 통해 우리에게 신앙의 길, 복음의 기쁨을 보여주신 프란치스코 교황님을 더 이상 직접 뵐 수 없다는 것에 마음이 아픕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렇게 원하던 하느님을 만나러 가셨기에 기쁜 마음으로 아름다운 이별을 하고자 합니다. 기도 안에서 통교가 이루어진다는 믿음 속에서 이제 프란치스코 교황님을 위해 기도하면서 천국에서 만날 그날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천국에서 우리를 위해 전구해 주시기를 청합니다. 주님, 교황 프란치스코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